大家好, 안녕하세요. 짜오 선생입니다. 여러분, 여행 가실 때 중국 항공 이용하신 적 있으시죠? 우리 중국 항공 무슨 항공 있죠? 네, 이런 항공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거 이용할 때 꼭 중국 갈 때 아니더라도 다른 나라 갈 때도 막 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 이왕 중국 항공 탄 거 중국어 몇 마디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내에서 쓸 수 있는 중국어 몇 마디를 준비해봤습니다. 우리가 비행기에 탔어요. 비행기에 탔는데 앞에 사람들이 너무 짐을 많이 넣었어. 그래서 내가 짐 놓을 자리가 없어. 그러면 승무원한테 물어봐야겠죠. 제 짐은 어디다 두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봐야겠죠. 그러면 중국어를 어떻게 물어볼까요? 请问行李放在哪儿? 이러고 물어보면 돼요. 어떻게 한다고요? 请问行李放在哪儿? 请问 뭐예요? 우리 그 강호동이 제일 많이 하는 거. 请问. <laughs> 请问, 저기요. <laughs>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行李가 뭐예요? 行李. 行李는 짐이에요. 짐. 짐을 放在哪儿 어디다가 放 놓다. 在哪儿 어디에다가 짐을 어디다 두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이거는 우리가 비행기 탔을 때 우리가 충분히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비행기는 앞에 사람이 쭉쭉쭉쭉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죠? 뭘 그렇게 하느냐고, 안 비켜주는지, 그죠? 그럴 때 우리 좀 지나갈게요 라고 얘기를 해야 돼. 우리 중국 항공을 타면 또 거의 외국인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또 중국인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중국어로 얘기를 해줘야 돼. 그럼 뭐라고 말할까요? 좀 지나갈게요. 请让一下.请让一下.请让一下 하면 좀 비켜주세요 라는 뜻인데, 이거는 사실 기내에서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중국에 갔을 때도 정말 많은 인파가 있는 곳, 뭐 전철을 탄다거나 버스를 탄다거나 뭐 놀이공원을 간다거나 내가 거기를 뚫고 지나가야 한다 했을 때 정말 꼭 알아둬야 하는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请让一下, 지나갈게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륙을 하고 나서 화장실을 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나는 너무 방광이 금방 터질 것만 같은데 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승무원한테 물어봐야겠죠. 저 화장실 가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可不可以去卫生间?可不可以去卫生间?可不可以 하면은 가능합니까? 去 가도 됩니까? 卫生间.卫生间 뭐예요? 화장실. 화장실을 뜻하는 단어 卫生间 말고 또 있잖아요. 뭐 있어요? 洗手间도 있잖아요. 그쵸? 洗手间. 그리고 또 뭐 있어요?
厕所도 있잖아요. 厕所, 처소. 똥 싸는 처소. 아, 똥 싸 <laughs> 너무, 너무 그랬죠? 네, 처소. <laughs> 그리고 우리 화장실을 뜻하는 단어 여러 가지 있어요. 그거 꼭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기내식이죠. 기내식. 이게 먹을 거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기내식은 이제 저는 비행기 탔을 때 기내식 그 주는 그때가 가장 심장이 쫄깃쫄깃해요. 왜냐? 오늘의 메뉴는 무엇이고 나는 뭘 골라야 하는가? 내가 뭘 골라야지 잘 골랐다고 소문이 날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항상 오늘 메뉴는 뭔지 저기 뒤에서부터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를 귀를 쫑긋하고 들어요. 오늘 메뉴는 무엇인지. 근데 대부분 제가 탄 중국 항공들은 닭고기나 소고기 이렇게 딱 거의 두 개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닭고기는 중국어로 뭐라고 해요? 鸡肉라고 하죠. 鸡肉. 鸡肉. 그리고 소고기는 뭐예요? 牛肉라고 해요. 牛肉. 이제 메뉴가 또 막 스테이크다, 뭐 소고기 스테이크다, 뭐 이러면은 牛肉라고 얘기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앞에 牛랑 鸡를 잘 들으시면 되는데 만약에 소고기 스테이크다 그러면 牛排라고 해요. 牛排 이게 소고기 스테이크. 그래서 승무원이 이제 말을 해줄 거예요. 종류가 뭐랑 뭐가 있다. 이제 예를 들면 닭고기랑 소고기 스테이크가 있습니다 라고 승무원이 얘기를 했어요. 有鸡肉和牛排两种 이렇게. 근데 이거 승무원이 얘기하는 건 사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얘기한 그대로 얘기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했듯이 鸡랑 牛만 잘 들으시면 돼요. <laughs> 아, 그러면 아, 닭이랑 소고기구나 이렇게 해서 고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 하나 주세요 라고 할 거예요. 하나 주세요. 하나 어떤 뭐 닭고기를 주세요 라고 할 거예요. 그럼 주세요 뭐라고 주세요? 请来라고 하면 돼요. 请来. 请 하면은 뭐뭐 해주세요. 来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공손하게 请来 뭐를? 鸡肉 아니면 请来牛排 이렇게. 아니면은 뭐 뒤에 게 못 들었으면 그냥 请来鸡 뭐 <laughs> 鸡 이렇게 해도 승무원이 이제 알아들으시지 않으실까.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완전한 문장을 한번 해보면 닭고기 하나 주세요 라고 했을 때 一份이라고 해요. 一份. 그래서 一份鸡肉라고 해요. 그래서 请来一份鸡肉라고 해주시면 돼요. 소고기 하나 주세요. 그러면 请来一份牛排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료수 먹어야 되잖아요. 음료수. 이제 승무원이 물어볼 거예요. 음료수 뭐 드시겠습니까? 您要喝什么饮料？您要喝什么饮料? 자, 饮料가 뭐예요? 음료예요, 음료. 근데 사실 음료가 잘 들리지 않더라도 喝만 들으면 돼요. 喝.
喝라고 하면은 마시다 라는 뜻이니까 아, 지금 마실 걸 주는구나. 그리고 옆에 또 이제 끌고 가니까 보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실 거를 이제 먹을 차례구나. 그러면 이제 커피면 뭐예요? 커피? 咖啡 있고요. 그리고 사이다 있어. 사이다는 雪碧라고 해요. 雪碧. 그리고 콜라. 콜라는 可乐라고 하죠. 그리고 뭐 주스면은 橙汁이라고 하고요. 橙汁. 맥주 啤酒. 그쵸? 啤酒. 우리 맥주는 진짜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죠? 맥주는 <laughs> 啤酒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물 주세요. 물 뭐예요? 중국어로? 水, 물 숫자 써서 水. 근데 그냥 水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가 그 페트병에 들어있는 물은 그냥 水가 아니죠. 뭐라고 해요? 矿泉水라고 해요. 이게 가장 포인트. 물을 먹고 싶다. 그럼 뭐예요? 矿泉水. 그 페트병에 들은 거는 矿泉水라고 한다는 거, 이것만 좀 기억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음료수 마셨어. 근데 이제 돌아올 때 또 하나 더 먹고 싶어. 난 욕심쟁이니까. 한 잔 더 주세요 라고 할 때 어떻게 해요? 请再来一杯.请再来一杯. 一杯는 한 잔이에요. 그 종이컵에다가 하나를 더 달라고 하는 거고, 병으로 들은 걸 하나 더 달라고 하면은 一瓶이라고 하면 돼요. 一杯가 아니라. 그래서 请再来一瓶. 이렇게 한 병 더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아니면은 뒤에 게 생각이 안 나면 그냥 그거 들고서 请再来라고 하면 아마 알아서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승무원들이 이제 좀 비행기 안에 안정이 되고 나서 입국 카드가 필요하냐고 물어볼 거예요. 입국 카드는 중국어로 뭐라고 하냐면 入境卡라고 해요. 入境卡. 우리 외국인이기 때문에 入境卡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승무원들이 이제 물어봐요. 需要入境卡吗? 라고 물어봐요. 需要入境卡吗?需要入境卡吗? 입국 카드 필요하나요? 라고 얘기를 해요. 뭐 다른 거 못 들어도 뭐만 들으면 돼요? 入境卡. 아, 入境卡. 이거 입국 카드를 지금 나눠주는구나 하고서 아, 그럼 필요하다 하고 얘기를 하고 받으세요. 어떻게 받으면 될까요? 拿一张吧.拿 하면 뭐요? 주세요. 저 주세요. 나 제가 가져갈게요. 그래서 拿一张吧 해도 되고 拿吧. 근데 拿吧는 약간 좀 어감이 그렇게 공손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拿一张吧 하면 돼요. 네, 拿一张吧. 이렇게 해서 한 장 주세요. 저 한 장 주세요 라고 하는데, 우리 또 준비성 철저한 사람들은 볼펜을 가지고 비행기를 타지만 또 볼펜을 챙기지 않고 타는 경우가 사실 많지 않아요? 저는 <laughs> 갈 때마다 항상 볼펜을 비행기 타고 나서 생각이 나요. 아, 맞다, 볼펜. 이렇게 <laughs> 생각이 나요.
볼펜이 뭐예요? 笔예요, 笔. 근데 볼펜 한 개라는 그 양사가 支이에요, 支. 그래서 一支笔 하면은 볼펜 한 개. 그래서 주세요. 주세요. 어떻게? 给我,给我一支笔 하면은 볼펜 하나 주세요 라고도 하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给我笔一下 라고 합니다. 给我笔一下. 이렇게 해도 볼펜 하나 주세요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사실은 제가 이게 제 기준으로 비행기에서 꼭 필요한 문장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중국 항공을 타실 때 이 짜오나라 영상을 보고 한마디는 공부를 하셔서 꼭 한번 사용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사용해서 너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再见!